1997년 문을 연 남구도서관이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 어린이 복합문화공간을 갖춘 친환경 건물로 재탄생합니다. 남구는 공공도서관 공백에 대응해 구청 옆에 팝업도서관을 설치하고 4월부터는 추가로 야외도서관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컨테이너를 개조한 팝업 도서관입니다. 남구도서관이 건물 공사로 올 한 해 동안 장기 휴관에 들어가면서 마련된 겁니다. 이곳에서는 매월 1,000여 권의 신간도서 대출과 열람을 제공합니다. 4월부터는 팝업도서관 옆 광장과 구민정원에 독서 공간을 갖춘 야외 도서관이 마련됩니다. 남구도서관에서 기존에 운영되었던 독서문화 행사와 프로그램도 계속 진행됩니다. 팝업도서관과 야외도서관 조성에는 고향사랑기부금으로 1억 800만 원이 처음으로 투입됩니다. 한편 문을 연 지 27년이 넘은 남구도서관은 그린 리모델링을 통해 어린이 복합 문화공간을 갖춘 새로운 공간으로 재탄생합니다. 남구는 2023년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공모사업 선정으로 국비 48억 3천만 원을 확보하는 등 시비와 구비를 포함한 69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도서관에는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한 태양광 시설과 쿨 루프, 고효율 냉난방장치 등이 설치되고 지하 1층 식당 공간은 친환경 휴게 공간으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남구도서관은 올 연말 문을 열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박찬입니다.
채널 BTV.